Three, two, one. Happy New Year! 야, 오구 줄 서는데? 이랬잖아.
그니까. 이거 매장이 하나밖에 없어서 그런가 봐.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음. 이거 신발이 크기 때문일까? 그거 같아. 설리반. 그때 봤던 숟가락 이거였는데.
맞아, 이거.
귀여워. 오리궁뎅이 같아.
딱 요거트볼.
응.
호바를 언제 줄 건데?
먼저 먹으면 안 되나요?
먹어.
면이 불고 있으니까.
먼저 먹어야 돼. 맛있지? 근데 면 좀, 좀 누가 좀 잘라줬으면 좋겠어.
너무 맛있다.
그치? 만족.
진짜 진짜 맛있는데, 그치?
그치?
완전 쌀국수 같은데? 그리고 양이 확실히 중국집이라 그런지 양이 진짜 많아.
여기 꿔바로우 맛집. 고추장 난쫄라미. 어, 나도 여기 탕 안에 있는 것 같아.
탕수리지 느낌 나.
음. 근데 여기 고기가 되게 부드러워. 음. 오십 퍼센트 할인해서 샀어. 양말이랑 회사에서 신을 신발. 너무 귀엽지?
응.
완전 잘 신을 것 같아.
그리고 가격도 엄청.
맞아. 십이 파운드, 십삼 파운드.
우린 십 일에 입주했는데 왜 이때부터 갱신이 돼?
자, 이거는 보관하고 십이월 십일부터 이것도 삼 개월 정도네. 계속 자기네들이 곧 돌아오겠대. <laughs> 이거 웹사이트 처리 중이래 지금.
아, 그럼 지금 못하네.
열 시에 할 수 있대. 꿀 많이. 이거 너무 맛있어. 이 그래놀라랑 조합.
맞아.
커피가 필요한 맛.
응.
맛은 있는데 근데?
응, 맛있어.
저희 오늘 커플. 말하기도 웃겨.
커플이라고 하지 마. Similar.
Similar look 입었습니다. <laughs> 가자.
안녕.
스콘이랑 레드벨벳 케이크를 시켰습니다.
스콘 아직 따뜻해.
레드벨벳 케이크 엄청 쫀득쫀득해.
어때?
너무 맛있어. 너무 어둡네 화면이.
요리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아, 왜 안 좋아해?
응.
맛있어.
너무 너무 달아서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거 맛있다.
응.
내일 또 출근을 해야 하기 때문에 이 COVID 테스트를 하려고 합니다. 응? 제발. Are you saying about going? Please. 어, 쓰고 있어, 언니가.
제발.
This property is unmetered. 진짜 다행이야.
Wow, thanks so much.
We don't need to pay before we receive new letter. 오늘도 개깨 탔습니다. 이거 너무 무서운데?
Thank you.
몰라.
레몬? 레몬 이게 뭐야? Curd.
Curd.
레몬 curd. 오늘의 야식입니다. 오늘은 십이월 삼십일일인데 특별한 게 없는 연말.
특별한 게 왜 없어요? 밖에 나가서 맛있는 것도 먹고, 어, 야식으로 이 레몬 curd도 먹고, 얼마나 특별해요.
스테이크를 먹고 집에 왔는데 속이 너무 니글거려. 이걸 먹으면 조금 니글니글한 게 사라질 것 같아. 내 바람이야. 그냥 요거트 향인데 위에는 요거트고 밑에 한번 쑤셔볼게.
음. 음, 그러네.
레몬 향이 싹 나니까 맛있지?
음.
이렇게?
Good.
와, 근데 진짜 싸게 잘 샀어. 이 핑크색 니트랑. 오, 오늘 핑크만 샀어. 핑크 성여자도 아닌데.
처음으로 산 거 아니야?
응. 근데 둘 다 핑크를 사버렸지.
내 것도 자랑해줘.
이거는 감자 거. 이거 핑크 색깔 니트. 털 있는 옷을 원래 안 좋아하는데 귀여운 것 같아. 큰일 났어.
응.
너무 작아. 소매도 좀 짧은 것 같아.
아니야, 짧진 않아, 소매는.
아니야?
그렇게 막 튼튼한 스타일은 아니야.
그래? 귀엽긴 하다. 이거는 여름 원피스인데 원래 주머니를 이렇게 빼서 입는 건데 저는 이렇게 입는 게 더 예쁜 것 같아요. 여름 원피스입니다. 오늘의 언박싱 끝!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 저는 얼른 가서 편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지금 열두 시야?
어.
지금 열두 시.
뭐야?
쓰리, 투, 원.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우와! 우와!
음, 소름 돋아.
어디냐? 보고 싶다. 보고
우리 그래도 집에서 폭죽 봤어.
맞아, 봤어. 음, 빅벤 소리도 들었어. 우와.